네. 2024 드림플러스와 법무법인 DLG가 공동으로 주관하고 있는 세미나입니다. 조단위 회사로 가는 여정, 인재 보상 방안의 모든 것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현재 듣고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발표를 해주신 모든 연사분들과 함께 이제 질의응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질문 혹시 주실 분 계세요? 아, 예, 좋습니다. 마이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이마고웍스의 COO를 하고 있는 심호성이라고 하고요. 저희 회사는 인원이 한 90명, 100명 이제 돼가고 있고요. 시리즈 C 정도에 있고, 이제 5년 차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리드위즈 유준우 사장님의 얘기를 진짜 감명 깊게 들었는데요. 기업 문화를 세팅하실 때 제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 임원들이 생각하고 있는 굉장히 진취적이고 성공지향적인 문화라는 게 분명히 존재하는데 이게 90명이 되다 보니까 개별의 말단 직원들한테 전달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그들은 one-on-one 해보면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 중간 관리자 역량에 집중을 하면 좀 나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혹시 회사에서 어떤 방식으로 이런 공감대를 잘 이끌어낼 수 있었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제 발표 자료에 있는 내용이 저희가 완벽하게 했다기보다는 절반의 성공과 절반의 실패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문화팀을 구성했지만 문화팀 친구도 힘들어서 나가기도 하고요. 그게 이제 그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방향과 말씀하셨던 것처럼 임직원들이 물론 좋아하는 직원들도 있지만 싫어하는 직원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 그거를 어떻게 맞춰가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저희는 그냥 꾸준히 밀고 나갔고요. 이제 젖어들게 하는 방법, 그리고 저희가 하는 일이, 근데 사실 저희는 해보니까 그 위쪽에 있는 임원들이 오히려 더 변화하기를 힘들어 하고요. 저희 단적인 예를 들면 저도 이제 회사에서 준우로 불리는데 영어 이름 다 쓰고 있습니다. 호칭도 다 빼고. 그래서 쓸 때 가장 잘하는 친구들이 신입사원들이에요. 신입사원들은 다음날부터 씁니다. 근데 우리 임원들은 잘 못 쓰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그들이 생활에 아예 생활을 바꾸는 형태를 계속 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해서 점점 점점 아, 내가 이러고 있으면 나만 왕따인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해야 되고요. 다만 그 과정은 굉장히 어려웠고요. 지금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냥 계속 갑니다. 계속 가고, 근데 그게 큰 틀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게 우리는 바뀌지 않고 이대로 간다라는 걸 계속 얘기를 해서 끝까지 만들어 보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고요. 지금도 계속 노력하고 <laughs> 있습니다.
그 옆에 웃고 계신데 김용주 대표라는 강력한 리더십 하에 리가켐도 만만치 않은 것 같거든요. 박 사장님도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떻게 젖어들게 했는지.
아, 조직 문화요? 그게 좀 결이 좀 다릅니다. 저희 회사는. 그러니까 뭐 MZ 세대에 맞게 뭐 어떤 그런 다양한 활동 등등 이런 것들은 저희 회사는 그닥 없고요. 그냥 아까 말씀드린 그 경영 철학을 구현하는 그런 좀 진지한 쪽으로. 그래서 물론 informal이라든지 뭐 조직들 나름대로 뭐 워크숍도 가고 등등 이런 걸 합니다만 회사 차원에서 조직 문화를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무슨 뭐 예를 주니어보를 만든다거나 뭐 이런 거 저런 거 한다 이런 것들은 저희들은 일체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이 top-down의 사이비 종교 같은 이러한 그 강력한 무게감으로 짓누르고 있는 조직, 이렇게 약간 좀 결이 좀 다른 형태의 top-down식 문화를 지향하고 있는 회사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소재 신약개발회사 트레오의 김융석이라고 합니다. 저는 안희철 변호사님께 실무적인 질문 세 가지 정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뭐 저희 회사도 그렇지만 많은 회사들이 뭐 법상 또는 이제 투자계약서상 스톡옵션 부여 한도를 제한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outstanding 스톡옵션의 부여 한도, 그러니까 이제 부여 잔여 한도죠. 그 부분을 계산을 할 때 뭐 총발행 주식수가 증가를 해서 발생되는 부분은 당연할 것인데, 기부여된 스톡옵션의 행사에 따른 부여 한도의 증거가 있을 수 있는지 그 부분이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 질문은 신주 발행 형태로 예를 들어서 스톡옵션을 부여를 하고 이제 조세특례 조건을 충족을 해서 부여 대상자가 양도소득세를 선택을 했을 경우에 이제 보호예수 절차가 따라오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발행회사 입장에서는 예탁원의 예탁을 필요로 하는 통일주권의 발행이 필수인지 그 부분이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세 번째 질문은 벤처기업법상 이제 스톡 그랜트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배당 가능이 없더라도 자사주 취득을 허용하는 걸로 바뀌었다. 이제 그런 부분을 설명해 주셨고, 그건 좋긴 한데 다른 부분들이 좀 까다로운 부분들이 있어서 이론상 예를 들어서 저희 같은 회사는 이제 주식 발행 초과금이 좀 많습니다. 주발초를 이제 결손금 보전을 통해서 배당 가능을 확보하는 부분의 현실성에 대해서 좀 법률적 의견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따로 만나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원래 법률 질문은 항상 유사하기 때문에 <laughs> 말씀을 드리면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주식 발행 총수의 10%라던가 50%라던가 이런 규정들이 있고요. 아까 질문을 하셨을 때 outstanding 기준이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어떤 것이냐면 이 주식에 대해서 지분율을 계산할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outstanding 방식이라는 게 있어서 한국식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신 방식. 이미 발행된 주식 총수만 주주명부에 넣고서 지분율을 계산하는 방식이고, 그 다음에 fully diluted 방식이라는 건 미국 실리콘밸리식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예컨대 CB 전환사채를 발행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스톡옵션을 부여했다거나 그 외에 뭐 주식 연계된 권리들을 부여했을 때 그런 것들이 모두 다 주식으로 전환이 됐다라고 가정하고 지분율을 계산하는 방식이 fully diluted 방식입니다. 근데 한국 상법이나 벤처기업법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 10%나 50% 또는 상장기업 15% 기준은 outstanding 기준으로 계산하는 게 명확하고요. 그랬을 때 이제 뭐 보통 10%를 한도로 하는데 그럼 이미 발행된 주식 총수의 10%의 한도가 있는 거고 그걸 부여했다가 스톡옵션 행사하면 이미 행사한 거에서 까여서 다시 만약에 1%가 주식으로 발행됐으면 그 1%가 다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이미 부여한 거에서 1%는 이미 쓴 걸로 보는 거고요. 오히려 이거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이 스톡옵션을 부여한 다음에 직원이 퇴사를 해요. 퇴사를 하면은 그때 그 직원들이 퇴사한 그 지분율만큼을 새롭게 부여할 수 있느냐의 문제가 있는데 그거는 적어도 법리적으로는 이사회 결의를 해서 취소를 적법하게 해야지만 다시 그 취소된 것만큼 부여할 수 있다고 해석을 합니다. 만약에 퇴사했다고 아, 퇴사했으니까 내가 그만큼 다시 부여할게라는 거는 법리적으로는 적어도 안 된다라는 거고, 예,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질문이 뭐였죠? <laughs> 네, 과세특례라고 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스톡옵션 행사할 때 세금은 두 번 내야 됩니다.
통일주권 발행 관련 문제.
기본적으로는 한 번은 행사에서 주식을 받을 때 근로소득세를 한 번 내야 되고 그렇게 해서 주식을 받은 다음에 그걸 갖다가 매각을 할 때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근로소득세 세율이 너무 높아서 근로소득세를 최대한 안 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사할 때 시점에서 그때 그거를 주식 매각할 때의 시점으로 한꺼번에 이연시킬 수 있는 방법이 그게 바로 과세특례입니다. 조세특례법에서 조특법에서 과세특례가 있는데 과세특례를 할 때는요, 무조건 그 통일주권을 발행하는 게 기본적인 요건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증권사라든가 예탁결제원에 예탁을 해서, 그러니까 전자증권을 발행해서 통일주권을 발행해서, 통일주권이라는 개념도, 그러니까 있는데 그냥 여러 증권사들이 있고요. 거기다 연락을 해서 우리 스톡옵션 부여하고 과세특례 받으려고 우리 전자증권 발행해야 돼요 라고 하면 알아서 해줍니다. 그럼 이제 전자증권을 발행해서 거기에 이제 또 예탁원에 예탁도 내고 해서 전자증권이 발행되면 그게 통일주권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게 과세특례 필수적 요건이고, 그 다음에 1년 이내에 그 주식을 처분하면 과세특례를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피부여자가 잘 모르잖아요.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를. 그들의 어떤 다 뭐 개발자고 뭐 경영자고 한데 법적 요건 알 리가 없으니까 그 부여받은 자가 전자증권 입고가 돼갖고 그걸 보유하고 있는데 그거를 갑자기 1년 이내에 팔아버리면 그럼 과세특례 기준의 요건을 만족시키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주의를 시켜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세 번째가 <laughs> 뭐였죠?
주발초로 결손 보전을 해서 배당 가능 확보에
예. 그거는 맞아요. 배당 가능 이익을 갖다가 만드는 방법이 회계적으로 주발초를 갖다가 뭐 이렇게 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그거는 회계적으로만 문제가 없으면 그것도 다 가능한 방법이고요. 그렇게 해서 배당 가능 이익을 확보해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오늘 말씀드린 건 시간상 제가 배당 가능 이익이 있을 경우에 상법상 자기주식 취득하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배당 가능 이익이 없는 경우에 대한 방법이 있기는 합니다. 그 상법 조항을 보면 그 바로 밑에 조항이 하나가 있고 그 요건 중에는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있고 사실은 어거지로 그러니까 약간은 편법일 수도 있지만 그것도 불법은 아니거든요. 위법은 아닌 방법으로 제가 예, 그러니까 그 방법을 저도 이제 영업하려고.
그거는 따로, 네.
그러니까 이제 왜냐하면 그 방법은 아마 다른 로펌의 다른 변호사들은 거의 모르는 방법이지만 배당 가능이익이 없더라도 사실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자기 주식을 취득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걸 통해서 해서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말씀하신 대로 주발초나 이런 걸 갖다가 통해서 배당 가능 이익을 확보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혹시 현장에서 또 질문하실 분, 예. 먼저 손 들어주셨어요. 끝에 분. 자기소개 간단히 해주시고요.
네, 저는 아이저스를 운영하고 있는 백패커 팀의 인사를 담당하고 있는 실무자 이원경이라고 합니다. 저는 박세진 사장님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아까 이제 옆에 그리드위즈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이제 기업 규모가 달라짐에 따라서 이제 필요한 인재 역량도 달라지는 것 같고, 사실 이제 그렇게 달라지는 데다가 근속연수도 길어지다 보면 또 거기에 대해서 또 일종의 타성에 젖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동기부여가 또 달라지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근속연수가 길어지면서 사실 이제 고민되는 부분들이 그분들 어떻게 계속 동기부여를 할 것인가, 또 그분들의 역량이 이제 필요한 역량이 계속 바뀌는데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catch up하게 할 것이냐, 이게 또 굉장히 좀 다이나믹한 부분인 것 같은데 그런 쪽에서도 이제 많이 경험이 있으실 것 같아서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뭐 너무 어려운 질문하셔가지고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멤버들이 아까 여기 말씀하셨지만 단계별로 필요한 인재들이 있는데 기존에 있는 멤버들이 회사에 5년 후, 10년 후, 15년 후에도 있는 모든 기능들을 다 갖추신 분들이면 되겠으나 그럴 리가 없죠. 새로운 사람들이 당연히 와야 되죠. 그래서 조직이 커진다는 것은 당연히 새로운 그 형태에 맞는 분들이 들어와야 됩니다. 기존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들의 역할을 다 하다가 그 기능이 약해지거나 또는 그 분의 역량이 적어지게 되면 과감히 정리를 해야 되고요. 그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역량을 가진 사람들이 를 과감하게 영입해야 되고요. 그 영입할 때 항상 문제가 있죠. 기존에 있는 사람들은 이만큼 대우를 하고 있는데 새로운 사람들은 바깥에서 이런 등등 인센티브에서 경력은 비슷하거나 못한데 오히려 연봉도 높고 직급도 높게 들어오게 되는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이게 바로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기존 사람들과의 형평성. 그러나 회사는 새로운 기능과 인력을 가진 사람들로 채워져야 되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경영자들이 결정해야 될 고민인데, 과감하게 스톡옵션을 포함한 여러 인센티브를 통해서 직급은 얼추 기존에 있는 사람들하고 맞추되 서로 비밀로 되어 있는 연봉이나 플러스 알파, 스톡옵션을 포함한 signing bonus 또는 사택 부여 등등등 다양한 방식을 통해서 새로운 인재들을 과감히 영입하고 있습니다. 그 새로운 사람들이 영입되지 않으면 조직은 쇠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을 과감하게 영입하는 것, 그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밸런스 맞추고 있습니다.
그 옆에 저희 이원규 CFO님께 그럼 같이 연이어서 질문을 좀 해볼게요. 사전 질문 좀 나와 있는데요. 수많은 스타트업들 많이 보셨을 텐데 성장하는 스타트업에서 신규 인재 유치 정책 지금과 같은 이런 걸 할 때 기존 인력의 상대적 박탈감 문제 질문이 있습니다.
네.
케이스 많이 보셨을 것 같아서 어떻게들 되던가요?
아, 예. 이게 인사적인 내용이어가지고 쉽지는 않은 부분이긴 한데, 그 성장하는 단계에서 당연히 이제 그 보통은 그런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이제 급성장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제 어떤 실무를 하시는 분들은 큰 이슈가 아닌 것 같고, 성장한 단계에서 C레벨 단계에 있는 분들을 모셔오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기존의 스타트업 문화가 아니라 이제 대기업에서 계셨던 분들이라든지 그 스타트업 시장하고 좀 다른 데서 이제 다른 외부의 이제 역량이 되게 크신 분들을 모셔오는 경우가 많고, 이제 그런 경우에는 거의 그분들이 해당 조직에서 갖고 있는 걸 거의 맞춰서 갖고 데려오신 경우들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럴 경우에는 이제 상대적으로 기존에 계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좀 이제 박탈감 아까 말씀 느끼실 수가 있는데, 이제 그렇게 해서 오신 분들이 그만큼의 기여를 해주시면 사실 이슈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회사는 회사의 어떤 성장과 발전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분들이 그만큼 보상을 한 데에서 회사에 기여했고 성장했다 하면은 이슈가 안 되는데, 문제는 오신 분들이 회사 문화에 적응을 못 하셨거나 생각보다 역량을 못 내시는 경우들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경우에는 그러니까 조직원 입장에서는 잘하면 상관없는데 처우는 더 좋은데 역량은 발휘하는 성과는 그러지 못하니까 박탈감을 느끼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오시는 분들을 모실 때 그만큼의 보상을 해주는 것도 좋지만은 그 실질적인 역할을 하지 못했을 때 어떤 식으로 이걸 해소할지에 대해서는 미리 좀 생각을 좀 해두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자, 혹시 현장에서 질문,
사장님한테 질문 한번 하겠습니다. 아까 그 주식 보상 조건부 그때 그 임직원이 아닌 사람이 수급자가 되면 근로소득세라고 말씀하셔가지고 혹시 <laughs> 그냥 그쵸.
종소세가 나갑니다. 그러니까 근로소득세, 그러니까 제 말은 소득세도 양도소득세가 있고 여러 가지 소득세가 있는데 주식 팔 때 양도소득세는 완전 별개거든요. 근데 여기서 소득세라고 하면 이제 헷갈리실까봐 그런데 그 우리 종합소득세 신고하실 때 그때 가격에 다 포함돼서 세금이 나가는 겁니다.
예, 그쵸. 예. 네, 예.
예.
그리고 혹시 그 리가켐 사장님한테 말씀드린 그 콜옵션 지급하실 때요.
예, 예. 예, 예.
제가 아까 발표를 듣고 느끼는 바로는 인사 철학을 그냥 제 생각으로 봤을 때는 그 콜옵션 행사가 어쨌든 프리미엄을 받으셨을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임금에서 제외했을 테고 프리미엄하고 그 행사가를 직원마다 생각하시는 가치에 연관해서 개별 네고를 하셨을 것 같은데 아닌가요?
예, 받았죠. 아닙니다. 다, 예, 일괄로 동일가로 했습니다.
일괄적으로 하셨나요?
동일가. 다른 가격으로 할 수 있는지 잘 물론 줄 수는 있겠죠. 그래서 저희들은 뭐 다른 가격으로 준다는 생각 자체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숫자를 가지고 차별을 줬지. 그러니까 이 100주를 주느냐, 200주를 주느냐, 요걸 갖고, 그렇죠.
개수를 갖고 하셨다는 말씀인가요?
예, 그걸 갖고 차별을 줬지, 단가는,
일괄적으로 다 행사가하고 프리미엄은 똑같이 하고.
정해져 있으니까요, 그거는. 콜옵션의 보유자는 벤처 캐피탈이거든요. 또는 기관 투자가들이 갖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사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각 개별 개인들이 배정된 주식을 예를 들어서 A라고 하는 벤처 캐피탈한테 reserve 돼 있는 걸 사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단가를 차별 둘 수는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원규 CFO님께 좀 여쭤보고 싶은데, 다양한 회사들의 케이스들을 보실 거예요. 투자도 하셨고 그때그때 의견도 주시는데 사실 스톡옵션과 관련된 걸 의견을 주시나요?
네. 보통 이제 큰 틀에서 이제 처음 실행하실 때, 이걸 아까 말씀드린 법무적인 부분에 부담스럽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이렇게 포괄적으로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뭐 정관 변경이나 뭐 이런 내용들 하셔야 될 거고, 뭐 변호사분들하고 회계사분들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시면 됩니다 정도까지만 얘기 드리고 있고요. 실무적인 디테일은 저희도 거기까지는 말씀 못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이사회 멤버로 참여하시게 되면 그런 거는 의사결정 과정에서 도움을 주시는 거죠?
그럴 수는 있는데 그 투자사라고 해서 다 이사회에 다 참여하는 것도 아니고 보통 이제 보면은 이제 기타 비상근 이사로 많이 참여하게 되는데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스타트업 저희 뭐 accelerator나 VC들이 이제 이사회에 참여하게 되면은 이제 큰 틀에서 투자 유치나 이제 경영 관련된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뭐 그 중엔 스톡옵션도 당연히 포함되긴 하겠지만 사실 그 정도 의사결정까지 막 관여하는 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 류 사장님께 여쭤보고 싶은데 최근에 이제 IPO 성공하셨는데 직원들 분위기가 정말 좋은가요? 주가가 확 떨어졌네요.
저요? 안 떨어졌는데요. <laughs> 근데 두 가지 생각인데요. 관심이 많을까 없을까 해서 처음에 저희 상장 직전에는 관심이 없지 않을까라고 했고, 근데 오히려 상장 날부터 보니까 그래도 관심이 많구나 했는데, 조금 더 놀란 거는 저희 임직원들보다 임직원들의 가족들과 임직원들의 친구들이 전화를 해서 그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라도 조금 저는 이제 실질적 보상이 뭐가 있을까 그 고민을 좀 더 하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저희도 뭐 열심히 벌어서 상장 전에도 캐시로도 몇백억 있기도 한데, 근데 이거를 임직원 보상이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해서 성과를 내서 그거를 임직원에게 정확히 전달하는 것도 사실 회사가 하는 역할이지 않습니까? 공정하게 해야 되고, 그리고 보다 확실하고 좋은 방법으로 전달하는 게 뭘지 그거를 사실 오늘 와가지고 저도 약간 메모하면서 막 몇 가지 아이템을 가져가서요. 일단 조원희 변호사님 또 괴롭혀야 될 것 같습니다.
도망가셨네요. 네. 아, 제가 떨어졌다는 건 첫날 이 상한가 가격이 딱 생각이 나서.
그거는 이제 저희는 일단 공모가 상단으로 갔고 한번 이렇게 이벤트처럼 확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핸드폰으로 캡처는 해놨습니다. <laughs> 그랬고요. 사실 그거보다는 저희가 상장을 한 가격도 있지만 그거 저희는 이제 계속 성장을 해 갈 거기 때문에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성장을 하면은 반드시 이제 임직원들에게는 보상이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단기간에 뭐 출렁출렁거리는 건 사실 저희가 에너지라는 산업 자체도 그렇게 못하고요. 꾸준히 가서 꾸준히 성장하면 사실 스톡 옵션도 2년이라든지 이런 기간이 있으니까 그거만큼 베네핏을 줄 수 있지 않을까. 다만 이렇게 일확천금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그런 게 있습니다. 이제 스타트업들 연봉이 사실은 대기업들과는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항상 저희는 이제 새로운 일을 하다 보니까 대기업들이 계속 이렇게 속된 말로 찝쩍거리죠. 그래서 대판 싸우기도 하고 뭐 예전에 그랬는데, 그랬을 때 꾸준히 회사가 성장하면서 본인도 꾸준히 그 성과를 공유할 수 있다. 저희 마지막 창표도 있는 공유가 사실 그 공유인데요. 그거를 성과를 공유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꾸준하게 보여주고, 그게 우리 회사의 문화다라는 게 누구나 다 인식할 수 있게. 그래서 새로운 친구들은 아, 그게 당연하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뭐 저희가 앞으로 해야 될 숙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스톡 옵션이나 이런 거를 한 과정에서 뭔가 서로의 감정 싸움이 있고 분쟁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거잖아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다 세 분 다 똑같이 언급해 주신 것 같은데요. 스톡 옵션이나 이런 RSU나 주식 보상을 해주면 세금 문제나 이런 게 꼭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뭐냐면 회사 입장의 법리적인 관점과 피부여자 입장의 법리적인 관점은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회사는 당연히 내가 이렇게까지 부여하고 이게 얼마짜리 주식이고 이걸 부여하면은 지분율이 얼마만큼 깎이는데 어떻게 이걸 갖다 고마워하지 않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근데 피부여자들은 당연히 세금을 내야 되는 문제가 발생을 하거든요. 거기서 되게 서운함이 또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결과적으로는 결국에는 설명회 같은 걸 하거나 개별적으로 자세하게 설명을 해서 이걸 부여했을 때 너가 얻는 이득은 어느 정도고 이걸 했을 때 경제적으로 세금을 어느 정도를 내야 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게 만약에 우리가 IPO가 안 되면 또는 매각이 안 되면 너는 어느 정도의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회사가 그 피부여자한테 설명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세무사님 같은 분, 세무사님을 모셔서 아예 피부여자들한테 설명회 같은 걸 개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그걸 뭐 변호사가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안 하고 그냥 부여한 다음에 그냥 야, 이거 부여했으니까 고마워해 라고 하면 분명히 갈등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냥 법률적으로 실무적으로 조금 더 말씀드리면 보통 제가 요즘에 자문하고 있는 기업 중에서 시리즈 한 C나 D 또는 IPO 직전의 회사들은 자기 주식을 취득할 수 있는 능력이 조금 더 되다 보니까 그 시리즈 C나 D나 E 또는 IPO 직전에는 RSU 제도를 좀 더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RSU가 좀 더 보편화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시리즈 D 정도 왔다 갔다 하는 회사들은 다 RSU 쪽 자문을 가장 많이 요청이 와서 하고 있고, 시리즈 A나 B 정도는 자기 주식을 취득할 가능성이 좀 희박해서 그 경우에는 스톡 옵션을 하는 경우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시리즈 C, D, E여도 좀 이 임원급과 본부장급 정도와 그 다음에 임직원, 그러니까 직원급, 그러니까 대리나 팀장급을 좀 나눠서 좀 핵심 인재한테는 바로 주식을 주는 RSU 쪽을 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직원들한테는 스톡 옵션을 좀 쫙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이렇게 좀 나눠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구조적으로 좀 나눠서 하면은, 왜냐하면 그 핵심 인재들은 세금을 내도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저한테 당장에 만약에 IPO 직전에 제가 어떤 C레벨에 아주 유능한 분을 딱 모시고 오는데 세금이 3억 정도 되는 주식을 줘요. RSU를. 그러면 나 왜 3억이나 세금 내야 되란 말 안 합니다. 그만큼 주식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크고 IPO 하면 확 뜰 걸 알기 때문에 세금에 대해서는 부담할 능력과 마음이 있으세요. 그런데 만약에 그 RSU를 임직원들 100명한테 쫙 깔아버리면 임직원들은 바로 세금을 내야 됩니다. 소득세를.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부담이 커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톡옵션은 비과세 특례가 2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팀장급이나 대리급한테 사실 웬만큼 스톡옵션을 줘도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하시면 갈등이 좀 없을 수도 있고 상대방이 수용할 때 좀 더 합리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장회사고 주가가 높으니까 아까 1% 260억, 돈이 크잖아요. 문제는 행사할 때 행사를 할 돈이 너무 큰 거죠. 많게 해주는 사람은 십몇 억, 적은 사람도 몇 천만 원, 몇 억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규모가 커지니까 그 돈이 그런 돈이 없잖아요. 행사하려면 돈이 필요한데, 그래서 저희 회사가 정기예금 은행에 한 걸 담보로 그 각 개인들로 하여금 굉장히 저리로 행사할 수 있는 자금을 일정 기간 부여해서 빌려주고, 본인이 사실 행사한 다음에는 저희 같은 건 상장회사니까 팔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팔아서 원금을 갚거나 또는 본인이 본인한테 맡기는 거죠. 세금은 당연히 본인이 행사할 돈을 마련해서 팔 수 있는 상태에서는 언제든지 뭐 세금은 낼 수 있는 것이니까, 그건 뭐 차익에 대해서 내는 거니까 그거를 가지고 뭐 할 수는 없죠. 단지 행사할 때 행사하는 돈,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직원들한테 인센티브를 주는데 직원들이 그 인센티브 받는 것 때문에 복잡해지게 되면은 안 주는 이만 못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그런 식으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뼈를 묻을 수 있는 회사로 거듭나는 여러분의 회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장시간 모두 고생하셨고요. 2024 드림플러스와 법무법인 DLG가 마련한 세미나 이 순서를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